박선주와 정동원의 충돌은 미스터트롯 3의 팬들에게 큰 흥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두 마스터의 각기 다른 음악적 관점과 스타일이 쇼에 새로운 차원의 흥미를 더하며 시청자들의 기대를 고조시켰습니다. 박선주의 대담한 비평과 정동원의 음악적 접근 방식의 차이는 프로그램의 신선한 긴장감을 제공했습니다. 새로운 마스터인 주영훈과 선주의 등장은 미스터트롯 3의 다양한 음악적 요소를 추가했습니다. 주영훈의 경험 많은 작곡가로서의 통찰력과 선주의 가수 프로듀서로서의 창의적인 접근은 프로그램에 새로운 층을 더했습니다. 다크 리퍼스라 불리는 이 4명의 마스터는 각자의 독특한 개성과 전문성으로 쇼의 질을 한층 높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들 마스터의 하트송 평가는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마스터들의 다양한 음악적 배경과 경험은 참가자들의 노래의 깊이와 다양성을 부여하며 음악의 경계를 확장시켰습니다. 특히 이영훈과 박선주의 계속되는 논쟁은 참가자들에게 도전적인 환경을 제공하며 그들의 음악적 성장을 촉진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미스터트롯 3의 새로운 에피소드는 음악계에서의 창의적인 협력과 경쟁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무대가 될 것입니다. 팬들은 두 마스터와 새로운 마스터 그룹이 어떻게 서로 상호작용하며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장을 열어갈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요소들이 결합된 미스터트롯 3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시청자들에게 흥미롭고 기억에 남을 음악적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